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이노테크입니다. 오늘 날짜 11월 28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하게 전달드릴 정보 한 가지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해당 정보에 대한 출처는 여의도 증권가까지 직접 다녀오면서 힘들게 입수해온 내용입니다. 자, 이 정보 여러분들께 100% 원본 그대로 공유해 드릴 건데요. 보시는 순간 정말 깜짝 놀랄 거예요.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사이즈가 너무나도 거대했고 여기 들어있던 내용 중 일부를 확인해보는 순간 진짜 이거다 싶었습니다. 현재 우리 종목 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외인과 기관의 흐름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파악하고 있었고요. 자, 여기서 또 정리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있던 모든 내용들 팩트체크를 해보고자 주제를 전부 다 나눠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증권가에서 입수했다고 해서 그 내용을 100% 바로 신뢰하기는 솔직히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항상 이런 식의 팩트체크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나눠봤더니 솔직히 이 외인과 기관 내용만큼이나 중요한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보였어요. 뭐 퀄리티며 디테일이며 너무나도 완벽했는데 사이즈가 생각 이상으로 컸습니다. 그래서 혼자 팩트체크 해보겠다라는 생각은 버리고 도움을 좀 요청했죠. 이거 혼자서 하다간 일주일 넘게 걸려요. 자, 제가 평소에 자주 연락하면서 지내는 증권가의 지인분들이 여러 명이 있는데 이 중에서 경제방송에 출연하는 분도 있어요. 이분을 필두로 삼아 각 주제별로 전문가분들 따로 모셔다가 이 내용에 대한 사실 확인을 진행했고 이상이 없다라는 확인을 하고 나서야 이렇게 들고 나올 수가 있었어요. 자, 정말 작정하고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들고 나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 사이즈 그대로 진행되는데 와, 이건 25년 통틀어 이노테크 역대급으로 강력한 상장 이래로 정말로 강력한 한 방이 터져줄 거다라는 거예요. 오늘 날짜 기준 11월 28일 기준으로 시작하지도 않았어요. 보다 유리한 평단 잡기 위해선 서둘러서 확인해 봐야겠죠. 이 모든 내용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부담, 걱정 갖지 마세요. 2883-8249 노태 두 글자 남겨주시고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그 시간 보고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 무료 맞아요. 이게 좀 중요하죠. 막상 문자 보냈을 때 제가 이 재료를 빌미로 무언가를 뒤에서 요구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저 또한 솔직히 주식으로 이전에 힘들었던 적이 있었던 사람 중 하나로서 이런 재료 하나하나가 여러분들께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처음부터 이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자 작정하고 들고 나왔기 때문에 위에서 무언가를 요구한다라는 선택지가 아예 없어요. 자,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확인해 보세요. 근데 편하게 서둘러서 확인해 봐야겠죠. 오늘자 기준으로 시작하지 않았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이 재료가 있다라는 게 정말 우리는 큰 수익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마냥 좋기도 하겠지만은 이래서는 또 안 돼요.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시작하지도 않은 재료가 존재한다라는 걸 확인을 했다 싶잖아요. 그럼 그 종목엔 이미 세력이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다. 세력이 잘하는 게 뭐죠? 자, 흔드는 거죠. 자, 이렇게 흔들어댈 때 이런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은 첫 하락 구간 때 대부분 다 손실 있고 끝장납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해당 내용 본문 중간에 이 부분에 대한 전략이 확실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인즉 세력이 어떻게 움직일지 파악을 다 해놨다라는 건데, 그러면 이 부분 방어, 자, 이게 중요할까요? 아니죠. 추가 매수와 추가 매도를 통한 차익 노려봐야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발생되는 차익과 기존에 여기에 들어있는 이 재료 두 가지가 합쳐지는 순간에 비로소 이제 25년 통틀어 역대급 강력한 한 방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시작하지 않았으니 여기 들어있는 본문의 내용 서둘러서 우리가 미리 파악해 놔야겠죠. 자, 이 모든 내용은 확실하게 제가 무료로 챙겨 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말고 이 번호로 서둘러서 노태라는 두 글자 남겨주시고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럼 2883 8249 노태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AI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AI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9월달부터 우리 AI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9월 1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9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9월 1일 상승, 권리타스 반도체도 9월부터 상승, HPSP도 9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AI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AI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edge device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AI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HBM, 자, AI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AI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AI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2중, 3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AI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10,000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15,000원, 20,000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2883-8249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AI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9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